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25일이고요. 시간은 한 2시 26분경입니다. 오후. 그리고 리뷰할 종목은 카카오, 국내 시장 카카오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이제 해오고 있고, 가장 최근에 리뷰를 한 게 4월 21일 날에 4일 전에 제가 리뷰를 이제 했었었죠. 그때도 제가 마찬가지로 이제 카카오는 이제 네이버 종목과 더불어서 이제 상향하는 트렌드로 이제 보는 게 맞다. 상향하는 쪽에 이제 확률에 기반해서 이제 매수 베팅을 이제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었죠. 매수 이제 상향하는 트렌드고요. 그래서 뭐 네이버와 더불어서 카카오 이제 이런 종목도 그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가격이 이제 많이 빠지게 되면 이제 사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이제 이런 종목은 제조업이 해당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가치는 이제 가격이 주가가 떨어진다고 한들 그대로 이제 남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하는 이제 트렌드를 타는 게 그렇게 이제 방향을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리뷰를 했을 때 이제 아마 이제 요런 레벨, 이제 전고점이죠. 전고점에 이제 그 근접하게 되면 이제 그 매도 세력이 이제 나타날 것이다. 뭐 정상적인 이제 흐름이죠. 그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요. 가격은 잘 오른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제 저항 레벨까지 거의 한 1.5% 가량 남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한 1.5% 가량. 2%인가요? 네, 한 1.5%, 1.6% 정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 매수 그 profit을 어느 정도 좀 챙기셨다면은 사실상 이제 이런 레벨에서 잠깐 매도를 이제 보는 것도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최저점 대비해서 이제 최고점이 지금 거의 한 50% 가량 이제 올라져 47% 가량 이제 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매도를 이제 보고 이제 profit을 조금 이제 챙긴 다음에 뭐 제가 여러 번 말씀을 이제 드렸었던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상향 돌파를 이제 하게 되면은 반드시 retest를 이제 한번 받을 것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retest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이제 그런 그림을 이제 그려줄 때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 확인 돌파 매매라고 하죠. 이제 그런 이제 전략을 이제 수립을 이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코로나 사태가 조금 더 나는 이제 더 지켜보겠다. 그러면은 이제 가격이 많이 실질적으로 많이 빠져서 2차 공포 시장이 오게 되면은 뭐 이런 레벨에서 이제 가격을 이제 줄 때 뭐 매수를 이제 받아도 뭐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할 일은 이제 다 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는 사실 이제 트레이딩에 있어서 그 스타일 차이거든요. 이제 스타일 차이라서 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방법이 또 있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상향하는 쪽에 이제 트렌드를 어쨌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최악의 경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일반적으로 아직까지 이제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은 일단 이제 1차적으로 한 50% 가량 매도를 이제 하고 나머지 부분을 이제 그 계속 이제 들고 가는 거죠. 들고 가서 이제 왜냐하면은 어쨌든 이제 카카오 같은 이런 종목은 상향하는 트렌드를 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도 상승하는 쪽에 베팅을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50% 정도는 이미 수익금을 이제 조금 이제 profit을 챙기고 나머지 50%에 대해서는 이제 나머지는 계속 이제 들고 가고, 만약에 이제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된다면은 이제 요런 레벨에서 지금 여기가 이제 그 이제 여기서 이제 더 그 강력한 이제 1차 이제 지지 레벨로 이제 형성이 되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매수를 또 이제 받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뭐 그래서 뭐 그런 뭐 전략도 괜찮고요. 사실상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트레이딩에 있어서 이제 스타일 차이예요. 이제 스타일 차이고 지금 이러한 이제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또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전략을 수립하기에는 이제 또 좋은 구간이 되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스타일 플러스 그 다음에 전략을 어떻게 수립할 것인가, 그리고 시장에 대한 움직임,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만 이제 보고 이제 매매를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네이버랑 뭐 동일한 이제 결론을 이제 보시면 됩니다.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장기적인 이제 트렌드를 보면은 이제 매수의 관점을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 가격을 주면은 이제 매수를 계속해서 꾸준히 이제 하는 게 맞고요. 그런데 제가 매도를 그렇게 한 번씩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당연히 이제 차티스트 관점에서의 또 부분은 어쨌든 이러한 레벨은 이제 저항 레벨이 이제 해당되게 되는 거는 분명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고, 뭐 그렇게 전략, 왜냐하면은 이제 매수와 매도의 기회는 언제든지 항상 열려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 요거는 이제 제가 치울게요. 치우고 이제 어쨌든 이제 상향하는 트렌드가 이제 맞기 때문에 상향하는 트렌드를 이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뭐 카카오도 여기서 뭐 짤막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카카오도 뭐 제가 뭐 사실상 거래가 이제 종료됐다고 그렇게 보셔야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스타일에 따른 뭐 전략에 따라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말이 점점 길어지는데요. 어쨌든 이제 상향하는 트렌드, 결론은 이제 상향하는 트렌드로 이제 확률을 베팅하시면은 뭐 좋은 결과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